반갑습니다. 제가 1시간 반 동안 사실 세무 얘기하기에는 1시간 반 너무 짧은데요. 그래도 임팩트 있게 도움될 수 있는 부분을 중심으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시작하기 전에 회계라는 말과 세무라는 말과 재무라는 말을 좀 구분해서 좀 아셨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요. 지금 오늘 강의 내용이 회계 파트냐, 세무 파트냐, 재무 파트냐라고 한다면 사실 세무 파트에 해당이 됩니다. 네. 세무, 세법은요, 크게 5가지 구분으로 볼 수 있어요. 누가, 누구에게, 어디에, 얼마나, 어떻게. 누가 깊이 들어가면 세금의 종류는요, 국세와 지방세로 나눈다. 국세는 정부에서, 지방세는 지방자치단체에서 만든다고 그랬어요. 고요. 제가 부가가치세로 넘어가 볼게요. 부가가치세가 되게 중요해요. 이제 아마 사업 딱 시작하자마자부터 개인이든 법인이든 계속 영향을 받는데요. 그래서 이제 사업자 등록을 내셨을 겁니다. 법인은 법인 사업자, 개인 사업자들도 일반 과세자라고 내는데요. 이 사업자는요, 우리가 사업자와 비사업자로 나눕니다. 자, 그리고 제가 2021년도 7월부터 법이 바뀌었다고 그랬죠? 간이과세자가 어떻게 바뀌었다? 4,800만 원에서 8천만 원으로 바뀌었어요. 자, 그리고 부가가치세에 대해서 적격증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일단 적격증빙이라는 말은 우리가 이제 상거래를 하면 견적서도 받고 회사 소개서도 받고 포트폴리오도 받고 물건 거래하고 나서 인수증도 받고 또 이체증도 있고 세금계산서도 있고 다양한 종류가 있잖아요. 이거는 상거래를 거래하면서 필수적으로 있어야 되는 서류지만 세무서에서는 이 모든 서류 중에 가장 최우선을 적격증빙, 그게 먼저 있어야 된다. 나머지는 얘를 설명하기 위한 evidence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원천소득세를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부가세는요, 자세히 보면은 물건 거래나 서비스 거래에 대해서 내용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인건비에 대해서는 증빙이 없잖아요. 이체증 말고는 없잖아요. 4대보험 신고도 했지만 이체증 말고는 없잖아요. 그래서 세무서에서는 인건비에 대해서도 신고를 하라고 합니다. 자, 제가 뭐를 얘기하려고 하냐면 조세특례 제한법을 얘기하려고 해요. 지금 다 창업기업이니까. 조세특례 제한법이라는 것은 어떤 거냐면 똑같이 10억 매출에서 8억 원가가 들어갔어요. 그럼 2억이 남잖아요. 어떤 창업자는 2억이 이익 났는데, 어떤 창업자 B라는 사람들도 2억이 났는데, 어떤 사람은 세금을 한 푼도 안 내고 어떤 사람은 2억에 대해서 세금을 내더라는 거예요. 보시면 창업 중소기업 감면 억제권 외에 있다. 그러면 5년간 100%. 그런데 억제권 내에 있다. 그러면 50%다. 그리고 나 외에 있고 4,800만 원 이하다. 이것도 마찬가지 100%. 근데 나 수도권 지역에 있어. 근데 매출액이 4,800만 원 이하야. 그러면 5년 50%. 네.